이사야 6장 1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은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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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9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13절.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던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1절에 나오는 스랍은 천사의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천사의 종류들로서는 그룹과 스랍이 있습니다. 그룹은 케루빔이라는 천사인데 과거 어른들이 번역을 하면서 영어 발음이 잘 되지 않아 캐럽이 그룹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스랍은 세라핌이라는 천사로서 하나님의 하늘 의전에서 하나님을 보필하는 천사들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네 생물이 나오는데 그들이 바로 스랍 천사들입니다. 에스겔서에 나오는 생물들이 바로 케루빔 천사들이며 이들은 주로 하나님이 외출하실 때에 같이 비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9절에서는 이 백성들이 깨닫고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염려하는 듯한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속이 상하시면 택한 이스라엘이 깨닫고 돌아와서 고침을 받는 것을 싫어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으며 또한 선지자에게는 백성들로 하여금 마음을 둔하게 하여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는 말씀을 하는 장면을 봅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뜻을 밝히셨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여러 번 알리셨는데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을 섬긴 데에 대해서 하나님은 인간의 어리석음에 진노하시고 대노하시는 장면입니다.
알아들을 만하게 일러줬는데도 불구하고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도 참으로 곤란한 것입니다. 그들은 어쩔 수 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이 되는 불쌍한 존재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자연 만물을 보고 스스로 참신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으며, 이것은 그만한 지혜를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의 그루터기의 거룩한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으로 이후에 예수님으로 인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택함을 받은 주의 백성들이 열방에서 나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